자, 이번 문제 다음 계산 과정에서 가나다에 이용된 덧셈의 연산 법칙을 차례로 나열한 것은 그랬지. 음. 그러면 덧셈의 연산 법칙이 뭔지, 덧셈의 연산 법칙이 뭐가 있는지가 이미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돼. 이걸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연산법칙, 그럼 뭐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이 있어. 교환과 결합이. 그래서 가에서는 둘 중에 뭐가, 나에서는 다에서는 이걸 판단하는 거야. 그리고 교환법칙이라는 게 정확히 뭐냐, 결합법칙이라는 게 정확히 뭐냐, 개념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. 안 그러면 이 문제는 풀 수가 없는 거지. 그치? 자, 보면 가에서는 이렇게 어, 다섯 하나, 그 음수 두 개, 양수 두 개를 네 유리수를, 네 개의 유리수를 더한 게 있어. 이렇게 전부 다 덧셈으로 돼 있어. 그치? 근데 봤더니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는 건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와 플러스 삼분의 오도 순서는 그대로 있는데 중괄호가 생겼어. 가에서는. 이게 뭔 뜻이야? 중괄호를 했다는 얘기는 어, 중괄호를 했다는 얘기는 뭔 뜻이냐면 얘를 먼저 계산해라 이 뜻이거든. 그럼 이게 교환인 거야, 결합인 거야? 여기를 기준으로 얘로 바뀌었어. 이렇게 얘를 먼저 계산해. 교환이야, 결합이야? 교환은 두 개의 순서를 바꾸는 거지. 오케이? 음. 근데 결합은 뭐? 결합은 순서는 그대로 있어. 이렇게 쓰여진 순서는 그대로 있고 계산하는 순서를 바꾸는 게 결합인 거지. 교환은 그냥 앞뒤 순서를 바꾸는 거고 결합은 계산 순서를, 순서는 전혀 안 바뀌었잖아. 그치? 근데 이거를 먼저 계산하자고 계산 순서를 정해줘. 이게 결합이었잖아. 그 결합인 거를 찾는 거지. 어. 답이 이 둘 중에 하나겠지, 이제. 그치? 일, 이, 삼 번은 다 제거당하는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를 계산했더니 계산하는 거 알고 있지? 부호가 다른 두 유리수의 덧셈, 음, 플러스 일이 나왔어. 여기까지 나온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그냥 가나다만 보지 말고 계산도 다 해봐야 돼. 그 다음 봤더니 이게 나 과정인데 어떻게 됐냐면 어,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하고 플러스 이를 더하는 거였는데 봤더니 나를 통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과 플러스 이가 순서가 바뀌었어. 플러스 일은 그대로 있고. 아까 얘기했지, 여기 할 때 얘네 둘이 얘네 둘이 순서가 바뀌어 있어. 순서가 앞뒤였는데 앞뒤가 바뀌었단 말이야. 이게 바로 뭐라고? 교환 법칙이라고. 그 이제 교환을 찾아야 되는 거지. 답은 사 번밖에 없지.
그치? 실제 시험이라면 다를 굳이 안 보고 어, 넘어갈 수도 있는 거지. 다까지 마저 보자고. 그래서 이제 바꿨어. 어, 왜 바꿨는지를 확인하려면 다를 봤더니 아, 다처럼 계산하려고 이 두 개를 교환했구나를 알 수 있어. 그래서 다시 다를 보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덧셈인 거는 변함이 없는데 여기 또 이렇게 중괄호가 있어. 플러스 이하고 플러스 일 더하는 거에. 그럼 뭔 뜻이냐면 이 세 숫자가 더하기면 더하기일 때에는 앞에부터 그냥 해나가도 되는 거야. 하고 그 계산한 결과가 있으면 다시 플러스 일이랑 하면 되는데 다에서 보니까 어떻게 얘네 둘이 먼저 하겠다. 플러스인 숫자 먼저 더하겠다. 라고 계산하는 순서를 정해줬어. 그치? 계산하는 순서를, 이런 순서가 바뀌는 게 아니고 계산 순서. 오케이? 이게 바로 뭐라고? 결합이었잖아. 가랑 똑같은 상황이잖아. 이해되지? 답은 사 번이 답이겠더라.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문제는 덧셈에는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이라는 두 가지 연산법칙이 있는데 어떤 걸 교환법칙이라고 하고 어떤 걸 결합법칙이라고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으면 그냥 풀리는 문제다. 오케이?